찬송가 팔십팔 장 내 진정 사모하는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팔십팔 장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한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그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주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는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을 주시는 그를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고 우리가 예수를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우리의 이 하루도 주님의 삶을 입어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의 주인 되시며 우리의 삶의 주관자 되시며 우리의 삶의 모든 삶들을 지켜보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순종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바 그 뜻을 잘 분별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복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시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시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나타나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 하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친 자들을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오천 명 됨이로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오십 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몇 가지가 크게 세 가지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지만 우리는 이런 말씀들을 이해할 때 넓은 큰 흐름이라고 하죠. 문맥이라고 합니다. 그러한 문맥 속에서 본문을 이해해야 본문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는데 오늘 말씀은 내일에 이어지는 말씀과 함께 같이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내일 본문까지도 같이 읽어서 한꺼번에 설교를 해야 이게 왜 기록되었는가를 잘 알 수 있는 내용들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 모아서 내보내시고 전도를 시켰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아니고, 거기 본문은 보시면 점점 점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 물론 그 앞에도 다 그러한 주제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어, 정확하게는 구 절에 볼까요? 헤롯이 질문을 하고 있죠. 이 사람이 누군가? 나는 분명히 세례 요한 죽였는데 이 사람은 도대체 누구지? 그러면 그 본문 안에서 예수님이 어떤 사람으로 드러나고 있죠? 내일 본문으로 한번 가볼까요? 내일 본문에 가면은 구 장 십팔 절에 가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래서 십구 절에 빌립보 가이사에 갔을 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죠. 마태복음에 가면 이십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거기에서는 조금 뉘앙스가 많이 달라집니다. 내일 또 말씀 전하겠지만 거기에는 무리가 전하는 알고 있는 예수와 너희가 알고 있는 예수, 열두 사도들이 알고 있는, 제자들이 알고 있는 예수 두 개를 또 비교 대조를 하고 계시죠. 어쨌든 핵심은 이 사람이 누군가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그렇죠. 그거를 가르쳐 주려고 일 절에 예수께서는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는 분이세요. 어, 아니 왜 예수님 모이라면 모이고 모이지 말라면 모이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불러 모아주셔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고 그 복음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하나씩 설명하면 시간이 너무 기니까요. 일 절에 불러 모으시고 그 다음에 능력과 권위를 주시는 분이 누구시냐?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이 절의 끝부분에 내보내시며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사명을 주시고 불러 모으시고 그 권위와 능력을 주시고 내보내시는 분이 누구시냐? 예수님이시다라는 거죠. 삼 절에 이르시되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의 권세와 능력을 주시는 분이 누구시냐? 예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십삼 절에 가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예수님께서는 이르시되 말씀하시는 분이시고 그 말씀의 권세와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재밌게도 아, 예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그럼 도대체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지? 메시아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이 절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데 사명의 그 내용이 뭐죠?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해라. 천국을 전파해라. 예수 그리스도가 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전파해라 라는 것이 첫 번째 사명이고, 그 다음에 앓는 자를 고치게 해라. 환자들을 고쳐라. 아픈 자들을, 몸이 아픈 자들을 고쳐라. 이 두 가지죠. 근데 이것이 어디에서 또 반복이 되나요? 육 절 가보세요. 육 절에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부분에 복음을 전하며 곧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병을 고치더라. 앓는 자를 고치는 거죠. 그대로 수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십일 절에 가면 예수님도 똑같이 그 일을 하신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십일 절의 끝부분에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얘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그럼 이쯤에서 우리가 질문이 드는 거죠. 아니, 이 사람이 도대체 예수라는 사람이 누구이길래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병든 자들을 고칠 수가 있지? 라는 질문이 그 당시에 있는 사람들은 궁금해지는 거죠. 제가 만약에 다 부산 지역에 가가지고 동부제일교회를 혹시 아십니까? 동부 서울에 있는 중랑구에 있는 동부제일교회는 일 층, 이 층, 지하 일 층, 지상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이렇게 있어서 지하 일 층에는 들어가면 왼쪽에는 중고등부실 있고 오른쪽에는 찬양대실 있고 안쪽에 좀 더 들어가면 거기에 중보기도실하고 그 다음에 식당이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여기에 있었으니까. 하나님 나라를 전할 수 있다라는 건 뭐죠? 하나님의 나라 속에서 우리가 쉽게 말하 표현하자면 천국에 있다 온 사람만이 천국을 전할 수가 있겠죠. 바로 그겁니다. 아니, 예수라는 사람이 도대체 뭐한 사람이었길래 천국 일을 전할 수가 있죠? 천국에서 온 사람이니까. 곧, 아, 이건 똑같은 사람이 아니구나. 뭐 환자들은 어떻게 고칠 수 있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병들어서 힘들어하는데 그거를 고칠 수 있다는 것은 그 병의 모든 것들을 능력뿐만이 아니라 잘 알고 있는 사람이어야 가능하겠죠. 의사여야 가능하겠죠. 쉽게 말해서. 그리고 병도 본인이 안 걸려야 가능하겠죠. 그런 사람이 이 세상에 있나요? 없다라는 거죠. 그럼 도대체 이 사람은 누구냐라는 거죠. 평범한 사람의 모습으로는 있는데 사람은 아닌 것 같다라는 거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유대인들이 어? 구약에서 그런 사람 한 명 있는데 누구죠? 메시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 본문에 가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어보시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하죠? 하나님의 메시아이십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러한 증거들을 오늘 말씀 속에서 크게는 열두 제자를 파송하는 사건에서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를 일을 하고 환자들을 고치니까 이야, 저 열두 제자들 정말 대단한데?
저 사람들 뭐 엘리야보다도 훨씬 더 대단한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아니요, 보고가 잘못됐습니다. 열두 제자들이 그렇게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능력을 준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그 누구냐면 예수라는 사람이에요. 아, 그러면은 예수라는 사람이 열두 제자보다도 훨씬 더 대단하구나. 그러면 예수는 도대체 누구냐? 라고 했더니 예수라는 사람은 세상에 사람들 오천 명, 약 이만 명 앉혀놓고 그 자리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어디로부터 능력을 받았냐? 가만히 보니까 어디로부터 이 사람은 도대체 능력을 받냐? 십육 절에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어디를 우러러 축사하시고 하늘을 우러러, 곧 하나님께 기도하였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그 권세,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재하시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을 기뻐하는 자라라고 하시던 삼위일체 하나님의 대관식, 온 만왕의 왕으로서 이 땅 가운데 메시아이심을 증명해 주셨던 그 사건이 거짓말이 아니고 참되다라는 것을 바로 이 모습에서 보여주시고, 곧 그는 메시아이시며 그는 하늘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오병이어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점증해서 점강, 점증적으로 오늘 본문에서는 보여주시는데 내일 본문에 가면은 훨씬 더 커집니다. 미리 말씀을 해드리면 사람들이 궁금해하기를 예수님의 제자들이 궁금했는데 막상 보니까 그 제자들의 능력은 예수님으로부터 왔고, 예수님은 평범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오병이어를 통해서 보니까 세상에 하늘의 권세로 이 땅 가운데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이고, 내일 가면은 그 모든 것, 그것이 가이사에서 어, 내일 본문은 가이사랴에서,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펼쳐지는데 거기는 쉽게 말해서 벽에 수많은 만신전들이 있는 곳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신들을 모셔놓은 바로 그 지역에서, 바로 그 앞에서 예수님이 가리키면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 많은 신들 중에서 나는 도대체 무리들이 뭐라고 말하느냐? 저들과 똑같은 일본처럼 신들 중에 하나냐? 아니면 이 모든 신들보다도 더 위대한, 비교할 수 없는 신 중의 신, 참된 신, 유일한 신, 하나님이 보내신 바로 그 하나님의 독생자인 메시아냐라고 내일 물어보는 겁니다.
점점 제자들이 보잘것없는 제자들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에 이르시기까지 그 정강법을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러한 흐름들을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가 전도할 때는 가서 무조건 예수님이 가라는데 영접하는 곳에 가가지고 말 안 들으면 발 떨어뜨리고 그냥 나오면 됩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자 이거를 기록해 놓은 게 아니다라는 거죠. 핵심을 알고 본문의 세부적인 내용들을 알아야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그러면은 우리에게 무엇을 도전하시느냐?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곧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시다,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병이어처럼 천국 잔치죠. 거기는 디테일하게 오 절에 보시면 너희는 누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지만, 반대로 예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냐? 십일 절에 가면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를 영접하사. 예수님은 그들을 영접하시는 나라, 영접하시는 분으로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누구든지 오는 자들은 예수님은 절대 거부하지 않으세요. 그 사람이 뭘 했던 간에 그건 중요치 않아요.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부할 수 있지만 예수님은 거부하지 않는 그런 나라의 주인입니다. 그 나라의 그 오병이어 하늘나라의 천국잔치에 예수님 뭐하고 계시죠? 초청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를 초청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 안에서 예수와 더불어서 즐거운 행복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하고 영접하고 그 삶 속 안에서 함께 걸어가는 인생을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님과 내가 오늘 동행하는 삶에 천국 같은 기쁨감의 삶에 있는가 있지 아니하는가 한번 돌아보면서 혹시 힘들더라도 내가 예수님의 이 오병의 잔치에 초청을 받았고 오늘 그 하루가, 이 하루가 예수님과의 잔치 속에 있는 하루인데 오늘 내가 어떻게 주를 위해서 살까? 어떻게 천국 복음을 누리는 기쁜 이 삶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내가 초청할 수 있을까? 그거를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말씀 속에 기도하겠습니다.